예, 시의원들도 지역구가 있습니다. 십 년 전에는 구죽, 관평, 전민이 지역구였고요. 지금 현재는 이 신성교회가 있는 이 신성동, 노은 이동, 노은 삼동을 지역구로 둔 유성 출신 시의회 의장 조원휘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오전에는 제가 섬기는 청지기 관평동 청지기교회에서 일부 예배를 보고 오후에 이 지역구가 있는 신성장로교회에서 또 예배를 보는, 두 번 예배를 보는 특별한 날인 것 같습니다. 특별한 날이고 경건한 날인 만큼 준비된 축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대전 기독교연합회 목사님들과 성도 여러분, 대전광역시의회 의장 조원휘입니다. 오늘 제백육 주년 삼일운동 기념 예배가 개최되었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늘 헌신하시며 오늘 뜻깊은 예배를 마련해 주신 대전광역시 기독교연합회 대표회장 심상용 목사님을 비롯한 관계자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운동 당시 독립운동을 주도했던 민족대표 삼십삼 인 중 기독교인은 열여섯 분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모든 영역에 미치기에 그 당시 전국의 모든 기독교인들이 삼일운동에 주도적으로 참여했습니다. 대전광역시에서도 옛 대전군 인동장터에서 나무꾼들이 만세운동을 시작하여 천구백십구 년 삼월과 사월에 천주교인과 기독교인들이 주도하는 시위가 계속되었습니다. 또한 유성장터에서는 장날인 삼월 십육일 이상수, 이권수 형제가 만세 시위를 주도하며 사월 초까지 여러 차례 만세 시위가 전개되었습니다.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대한민국의 자주 독립을 외쳤습니다.
존경하는 목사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과 자리해 주신 모든 분들, 오늘의 예배가 일제에 항거하신 기독교 사상의 선열을 비롯한 순국선열들의 숭고한 정신을 되새기고 희망찬 대전의 발전을 기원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대전광역시의 역시 여러분께서 계속해서 신앙의 가치와 사랑의 정신을 이어가실 수 있도록 시민이 자유롭고 평안한 도시 대전을 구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교회와 가정 그리고 대한민국에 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늘 기도하겠습니다.